나라 발전과 사회의 중추적 역할을 해오신 어르신들의 노고에 감사하는 뜻깊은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대한노인회 도연합회가 주관하고 경상북도 및 울진군이 주최하는 제십육 회 노인의 날 행사가 지난 구월 이십오일 열렸으며 스물아홉 명의 모범 노인 및 노인복지 기여자에게 표창이 수여됐습니다. 한편 노인의 날은 경로효친 사상과 세대 간 이해 증진의 계기를 마련하기 위해 정부에서 시월 이일을 법정 기념일로 제정했으며 매년 행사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울진군은 민족의 대명절인 추석을 맞아 울진시장에서 전통시장 장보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지난 구월 이십칠일 열린 행사에는 공무원과 지역 자생단체 회원, 유관기관 직원 등 백오십여 명이 참여해 전통시장 이용 범군민 캠페인을 실시하는 한편 온누리 상품권으로 추석 제수용품을 구입해 전통시장 활성화에 힘을 보탰습니다. 군은 이번 행사와 함께 앞으로도 많은 주민들이 전통시장을 이용할 수 있도록 물가 모니터 요원을 활용해 물가 안정을 추진하고 전통시장 시설 현대화 및 상인교육 등을 통해 전통시장이 살아날 수 있도록 노력할 방침입니다. 울진의 풍경 하나하나가 그림이 되는 요즘입니다. 선선한 가을바람을 벗삼아 즐거운 나들이 하시고요. 또 아침 저녁으로 큰 기온차에 건강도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울진엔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